진짜 예쁘다. 장미. 물 필요하겠다. 물이 부족해서. 더 줄까? 좋아. 팡! 반장님 너무 멋져요. 우리 대포 만들어주세요. 오호. 자, 들어간 다음에. 오호호. 들어간 다음에. 간다. 퐁. 아, 진짜 신난다. <laughs> 어? 안 돼! 어우, 아파. 아, 뭐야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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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고쳐야겠어. 안 돼! 어? 오잖아! 어떻게 하지? 응. 어잉? 왜? 제가 재밌는 거 보여드리죠? 어때요? 어? 멋지다네. 허. 여기 있나? 이건가? 이건 아니야. 이것도 아니야. 저것도 아니야. 이것도 아니야. 이것도 아니잖아. 응? 아하, 그거야. 자, 섞었습니다. 자, 간다! 야호! 어이, 못 말린다니까. 이번 마술 보여드릴게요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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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뭐였지? 펑! 펑! 빨리 가져갔어. 이번에는 몸이 잘리는 마술이에요. 마법을 걸어주고. 아이, 못 말린다니까. <laughs> 아니! 오! 짠! 이게 뭐야? 아, 그거야. 그거 사면 가면 되겠어. 잠깐, 어디 가냐? 안 돼! 빨리 치워할까? 아, 아니에요. 저리 치워! 아니에요. 온다! 자, 그럼 갑니다! 아니! 안 돼! 어? 짠! 어때요? 멋졌죠? 와우, 장미가 터졌네. 고마워, 얘들아. 어우, 여기 뭐야. 으, 짜증나. 이 녀석!